이제까지 요한 공동체의 성도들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미끼로 끊임없이 다가오는 죄의 유혹을 이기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계명을 지키려 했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게 사랑은 기독교와 교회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규정하는 강령이 되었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 스토킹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 100이면 100이 내가 상대방을 사랑해서 그랬는데 그게 죄가 되느냐고 합니다. 죄가 되죠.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 방법으로 사랑하면 아무리 간절하고 뜨거운 사랑이라도 그것은 또 다른 형태의 협박이나 폭력이나 때로 살인이 되기도 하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제대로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도 많지만 하나님을 잘못된 방법으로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도 많습니다. 안타깝게도 평생 하나님이 원치 않는 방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자신이야말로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믿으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요. 평생 사이비나 이단의 가르침을 진리로 믿으면서 살다가 죽어가는 순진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을 제대로 사랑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첫 번째, 하나님을 제대로 사랑하려면 거짓 선지자들을 잘 분별해야 한다는 거예요. 본문 1절이죠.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요한서신의 주제는 하나님은 사랑이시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며 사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고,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이 교회입니다. 그들을 잘 양육하고 교회를 보호하기 위해 요한서신을 기록했다고 했지요. 그런데 초대교회 시절 교회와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제대로 사랑하지 못하게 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사도 요한을 비롯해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들을 거짓 선지자, 거짓 교사라고 불렀고 그들의 배후에는 적 그리스도가 있다고 보았어요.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교사들이 이 교회 저 교회 돌아다니면서 순진한 성도들을 유혹해서 이익을 갈취하고 자기네들의 편리를 추구했는데 그들에게 가스라이팅을 당해서 돈 잃고 직업 잃고 가정은 깨지고 종교 중독의 피해자로 살아가는 교인들이 많았습니다. 요새만 그런 게 아니라 이미 초대교회 시절부터 아주 만연했던 일이었어요. 요한서신은 그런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교사들의 유혹과 선동을 분별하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지요. 2절 말씀부터 보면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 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예수님을 시인하는 영이 하나님의 영이요, 예수님을 부인하는 영은 적 그리스도의 영이라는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을 시인한다는 것이 무슨 뜻이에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완전하게 계시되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처럼 살다가 예수님처럼 죽기로 서약한 사람들, 그들이 그리스도인이요, 그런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이 교회입니다. 그런데 적 그리스도는 예수님을 부인하지요. 예수님을 부인한다는 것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삶과 고난과 죽음과 부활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이 계시되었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어떻게 무한하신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와서, 어떻게 전능하신 하나님이 무기력하게 죄인이 돼서 고난과 수치를 당하고 십자가 위에서 죽을 수 있느냐는 거예요. 그러니 골고다 언덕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에요. 그러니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온 천하 만국의 모든 재산과 명예와 권력을 다 소유하며 하고 절대 권력을 휘둘러야 그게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마치 기원 1세기 지중해를 지배하던 로마 제국의 황제나 식민지를 다스리던 로마 총독들처럼 사랑과 공의로 세상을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돈과 명예와 권력으로 세상을 지배하는 로마 황제나 식민지 총독처럼 권위주의적 카리스마로 교인들을 미혹하고 억압하고 착취했던 자들이 바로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교사들이요, 요한서신의 저자는 그들의 배후에 적 그리스도, 곧 사단이 있다고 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믿는 성도들과 돈과 명예와 권세, 이런 각종 우상을 만들어서 세상을 지배하려는 거짓 선지자들과 그 추종자들 사이에는 2000년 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끊임없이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데 4절 말씀부터 보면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결국 돈과 명예와 권력으로 세상을 지배하려는 적그리스도의 세력을 사랑과 공의로 세상을 구원하신 예수님께서 물리치시고 최후 승리를 얻는다는 것이 본문 요한서신의 내용이요, 그 과정을 묘사한 대서사시가 작년에 강의했던 요한계시록입니다. 이 우주 만물의 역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운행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종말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 사랑이야말로 우리 인생의 목적이고 하나님을 아는 방법이고 구원의 비결이고 진리 그 자체입니다. 이에 대하여 본문 7절부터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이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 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으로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사랑이 이깁니다. 사랑이 살립니다. 사랑이 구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아무리 거짓 선지자들과 적그리스도가 세상에서 판을 치며 세상을 어지럽혀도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최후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제대로 사랑하려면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 인간은 제한된 시간, 제한된 공간에서 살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피조물이지요. 반면에 하나님은 전지전능, 무소부재, 영원 무궁하신 분이에요. 영원한 시간, 무한한 공간에 존재하는 분입니다. 부족한 게 없으신 분이에요. 엄밀히 따지면 하나님은 우리들의 사랑이 필요 없으신 분이에요. 완전 충만하신 분입니다. 내가 공부 잘해 시험에 합격하고 좋은 직장 얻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라고 착각하는 분들이 있죠. 내가 축구 잘해서 골을 넣어 상대팀을 이겨서 우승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간증하는 경우도 있는데, 돈과 명예와 권세 이런 우상 숭배를 경쟁적으로 부추기는 잘못된 세태와 그 세태에 편승하는 잘못된 신학에서 나온 것들입니다. 인간이 다른 인간보다 비교적 똑똑하고 부지런하고 탁월하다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런 방식으로 사랑받는 결핍의 존재가 아닙니다. 인간의 사랑이 필요 없는 완전한 존재예요. 대신 하나님은 불완전한 존재인 인간들끼리, 사람들끼리 서로 나누고 섬기고 사랑하는 것을 원하세요. 그걸 가르쳐 주시려고 예수님으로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사랑해야 할지 본을 보여주신 거예요. 11절 말씀부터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우리가 제한된 시간, 제한된 공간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함께 자고 밥 먹고 함께 공부도 하고 놀고 일하는 사람들, 부모, 형제, 자매, 가족, 친척, 친구, 이웃, 동료, 이런 여러 가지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만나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성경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사랑의 방법은 첫째는 나눔, 둘째는 섬김, 셋째는 대속입니다. 내가 만나는 사람들을 사랑하려면요, 우선 내가 가진 것, 그것이 초대교회 시절에는 물과 떡, 요새로 따지면 돈이나 물질, 이런 내게 주어진 은사들을 나누어야 돼요. 이것이 초대교회 시절에는 나눔 혹은 사귐, 코이노니아입니다. 음식이나 물질만 은사가 아니지요. 내가 가진 시간과 재능과 지식, 이런 은사로 섬겨야 됩니다. 이것을 초대교회 시절에는 섬김 혹은 봉사, 디아코니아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런 나눔과 섬김의 가장 숭고한 형태가 대속, 엑실레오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의 결핍과 허물과 죄를 내가 대신 감당하는 거예요. 이 대속은 때로 순교, 말투리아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런 나눔과 섬김과 대속은 인간의 힘으로는 제대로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돼요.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예요. 본문 13절 말씀을 보면 그의 성령으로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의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성령께서 우리들에게 임하시는 거, 어떤 사람들은 나 공부 잘하고 나 돈 많이 벌고 나 출세하기 위해서 성령께서 임하시는 줄을 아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우리들로 하여금 나눔과 섬김과 대속을 통해 제대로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임하시는 영이에요. 본문 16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성령님의 도우심 가운데 진정한 나눔과 섬김과 대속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하나님을 제대로 사랑하려면 두려워하지 말아야. 하나님을 제대로 사랑하려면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을 위해 나눔과 섬김과 대속을 실천해야 한다고 했죠. 그렇게 하려면 비용이 발생해요. 희생을 치러야 돼요. 가족을 사랑하면 열심히 일해서 가족을 부양하죠. 교회를 사랑하면 집에 있는 것까지 가지고 나와서 교인들과 나누고 섬겨야 하죠. 공동체를 사랑하면 공동체의 정의와 평화를 위해서 때로는 목숨 걸고 싸워야겠죠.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비용이 많이 들어요. 큰 희생을 치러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용기와 결단이 필요해요. 그런 용기와 결단을 본문은 사랑에는 두려움이 없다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작은 사랑은 작은 두려움을 이겨내야 돼요. 큰 사랑은 큰 두려움을 이겨내야 돼요. 학교에서 집단 따돌림을 당하고 폭력을 당하는 아이를 사랑해서 구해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폭력적인 그 일진 아이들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야, 니들 친구하고 사이좋게 지내야지 한마디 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용기가 필요해요. 외적이 침략하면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는 사람은 어때요? 두려움 없이 앞장서서 나가서 싸웁니다. 하지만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죽음이 두렵죠. 숨어서 자기 안위를 먼저 추구합니다. 아이의 적과 내통에서 성문을 활짝 열어주는 사람들도 많았죠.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아무리 사단이 유혹하고 협박하고 심지어 목숨을 빼앗겠다고 달려들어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무엇을 위해서?
순교를 위해서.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내 목숨을 내어놓지 않습니다. 내 이익과 편리를 위해 얼마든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릴 준비가 되어 있죠. 때로는 사단의 앞잡이가 되기도 합니다. 본문 18절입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진짜 사랑하면 두려움이 없어요. 그래서 물에 빠진 자식을 구하기 위해 수영도 못하는 어머니가 물속에 뛰어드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기름가마 불구덩이에도 기꺼이 찬송하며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 순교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사랑하려면 우선 거짓 선지자들을 잘 분별해야 돼요. 하나님을 제대로 사랑하려면 멀리 갈 것 없어요. 가까이 있는 가족, 이웃, 그들을 사랑해야 해요. 하나님을 제대로 사랑하려면 그만한 대가를 지불하기 위해, 희생하기 위해 두려움을 무릅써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제대로 사랑하심으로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고 내 인생은 기쁨과 행복으로 충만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